기술의 발전, 그리고 혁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정밀함이 있습니다. 정밀 가공 부품 제조. 완벽한 제품은 그 작은 시작에서 완성됩니다. 정밀함으로 혁신을, 기술로 신뢰를 전하는 기업. 동양다이캐스팅. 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 다이캐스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연 동양다이캐스팅은 정밀기술과 품질 혁신을 바탕으로 자동차, 가전, 산업기기의 핵심 부품을 생산하며 성장의 궤적을 그려왔습니다. 개성공장 설립으로 생산 역량을 확장하고 화성공장에는 최첨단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인도 첸나이에 해외 법인을 설립하여 글로벌 생산 거점을 확보하였습니다. 사십여 년간 지속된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은 특허 기술과 아이에스오 인증으로 이어졌고, 이를 바탕으로 완성된 제품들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동양 다이캐스팅은 정밀한 설계와 검증된 기술로 오차 없는 완성도를 만들어냅니다. 설계 단계부터 mold flow 해석으로 유동 특성을 시뮬레이션하고 이를 금형 설계에 반영하여 미세한 결함까지 사전에 대비합니다. 고온의 금속은 고압으로 주입되어 고속 다이캐스팅 공정을 거치며 균일한 밀도와 강도를 지닌 제품으로 완성됩니다. 이후 가공 공정에서는 고정도 씨엔씨와 tapping machine을 통해 설계 기준값을 실물로 구현하고 정밀한 치수와 기능을 완성합니다. 가공을 마친 부품은 쇼트 공정을 통해 이물질과 잔류물을 제거하며 외형을 단단하게 다지고 다음 공정의 안정성까지 확보합니다. 이어지는 발해 공정에서는 진동을 활용해 표면을 균일하게 연마하고 작은 흠집조차 허용하지 않는 외관 품질과 청정도를 완성합니다. 완성된 부품은 엑스레이, 씨티 측정기, 삼 차원 측정, 평판 검사, 리크 검사, 수몰 검사 등 정밀하고 다각적인 검사 과정을 통해 품질을 보증합니다. 모든 공정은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제어되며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 위에서 완벽한 제품을 향해 나아갑니다.
정확성, 안정성, 그리고 신뢰. 동양다이캐스팅은 자동차, 가전, 산업기기 분야의 핵심 부품을 통해 정밀함이 곧 기술의 본질임을 증명합니다. 전장 부품에서 공조 시스템, 에너지 제어에 이르기까지 동양다이캐스팅의 제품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정밀도의 신뢰를 기준으로 완성했습니다. 가스 압력 조절기와 자동 개폐 밸브는 기획부터 설계, 생산까지 모든 공정을 자체 개발한 제품으로 특허 기술과 철저한 품질 기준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안정성과 경쟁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산업은 빠르게 변화합니다. 동양다이캐스팅은 그 흐름에 발맞추어 고성능 정밀 부품 개발에 끊임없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강도 경량화 설계는 자동화의 연비를 높이고 복합 소재는 전기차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정밀 주조 기술은 가공을 최소화하며 공정 효율과 탄소 저감을 함께 실현합니다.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 우리는 친환경 전동화 시대를 선도하는 정밀 솔루션을 만듭니다. 더 나은 기술, 더 완벽한 제품, 그 중심에는 언제나 동양 다이캐스팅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정밀함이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이 된다. 눈에 보이는 완성 뒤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과 철학이 있습니다. 동양 다이캐스팅은 수십 년의 축적된 신뢰를 넘어 다음 시대를 위한 기술을 설계합니다. 혁신은 멈추지 않고 우리는 완성보다 한 발 앞선 정밀함을 만듭니다. 기술의 깊이로 내일을 여는 이름, 동양다이캐스팅.